예, 안녕하세요. 구미수한의원 제강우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이가 코로나도 걸리지도 않았는데 37.5도 가까이 고열에 걸리는 이유 관련해서 이제 알려드릴게요. 사실 지난 토요일에 우리는 보통 이제 5시까지 진료를 해요. 토요일에도 좀 늦게까지 원장님 선생님들하고 하는데, 마칠 때 거의 다 돼서 이제 구미 지역에서 조금 이제 먼 데서 오신다고 미리 전화가 오셔가지고 우리가 좀 기다렸거든요. 마감 시간 거의 다 돼서 기다렸는데, 만 5세 이제 남자아이가 왔어요. 엄마하고 아빠하고 왔는데, 이 엄마의 고민이 뭐였냐면은 이제 한 1년 정도 동안 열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는 게 자꾸 반복한다는 거예요. 사실 이제 20년부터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 이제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공서도 그렇고, 아니면 직장, 아니면 아이들 유치원, 어린이집도 30.5도 넘으면 어디든지 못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아이가 수시로 열이 올랐다가 내렸다 하니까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 너무 난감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오르면 어린이집 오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소아과 진료 받았어요. 물론 이제 소아과, 이제 소아 전문 선생님한테 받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이제 우리 한의사로서 제가 볼 때는 다른 시선을 조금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열이 오르면 거의 사실은 어떻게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이 경우 이제 소아과 진료 받아보니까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사실 이 아이 그래서 불안해서 코로나 검사도 <laughs> 받았거든요. 근데 코로나 검사에서도 음성 나와요. 음성 나오는데, 근데 사실은 이제 소아과 진료 받아볼 때도 다른 원인 모르는 거예요. 선생님도 모르시고. 그러다 보니까 혹은 우리가 알려지지 않은 다른 바이러스가 들어왔나, 이제 그렇게 이제 분석하고 하면 다른 좀 큰 병원에 가야 되나, 그렇게 이제 의사 선생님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아이가 다른 호흡기 증상이 없습니다, 실제로. 자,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우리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보면은 이제 여러 임상 증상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건 호흡기 질환으로 보는 거죠. 사실 저도 작년에 이제 대구에 코로나가 많이 좀 퍼졌을 때 많이 급할 때는 이제 대면 진료 못하는 비대면 진료 전화 상담 이제 하면서 무료 이제 한방 그 봉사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코로나 확진됐는데 이제 보호시설에 있는 분들 이제 케어를 전화상으로 이렇게 조금 진행을 했었는데, 보면은 그분들 이제 특징적인 증상이 사실 불문향치라고 해가지고 이 코로나 걸리신 분들은 특징적인 증상이 다른 호흡기 질환과 조금 다른 게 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이제 그런 호흡기 질환 증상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37.5도가 넘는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이제 사실 감기 걸리면 감기 걸렸나 안 걸렸나 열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우선 열이 오른 거는 우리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열이 오르면 어떤 감염 질환으로 걸린 의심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모든 사람을 코로나 검사를 할 수 없고 어떤 호흡기 질환을 다 체크할 수 없으니까 우선 걸러내기 위해서 고열이 있는가를 보고 걸러내는 거긴 해요. 그런데 실제로 코로나 걸리신 분들은 호흡기 질환이 기본적으로 있으시거든요. 실제로 몸살 보는 것처럼 그렇고 온몸이 몸살 보는 것처럼 그렇고 열이 오르고 뭐 냄새도 못 맡고 그런 증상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이는 호흡기 증상이 없습니다. 그럼 제가 볼 때는 바이러스 질환으로 보긴 어렵거든요. 자, 여기서 한의사 시선으로 들어가 봅니다. 저는 어떻게 진단 내렸냐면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도 이제 야제라고 하죠. 밤에 잘 깨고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 밤에 잘 깨고 울으면 우리 옛날에 할머니들 아니면 좀 한의원에도 옵니다. 애기들 데리고 와요. 그래가지고 밤에 잠 안 자고 하면은 따주고 하면은 잠 잘 자고, 그리고 울면서 막 열 올라요. 그럼 따주면 열 내려가고 그렇거든요. 이 애는 제가 볼 때는 식체라고 봤습니다. 식체. 정답은 저는 이제 식체라고 봤습니다. 이제 속이 안 좋을 때 우리가 꼭 감염 질환 말고라도요, 속이 안 좋거나 하면 체한 사람은요, 안에서 막혀버려요. 기운이 막혀버려가지고 안에서 압력이 올라갑니다. 열이 올라갑니다. 특히 아이들이 잘 체해요. 아이들이 잘 체하면 아기 때 잘 체해, 젖 먹고 바로 누워 자잖아요. 근데 잘 체하거든요. 그때 감기 안 걸려도 열 올라요. 그때 따주고 소화 잘 되게 하면 열 내립니다. 사실 감기약 먹인 게 아니에요. 얘도 제가 볼 때는 그런 기왕력도 있었고, 얘도 제가 볼 때는 이제 위장관계가 별로 안 좋은 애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저는 식체열로 봤습니다. 예. 원인 모르게 열이 오르는 게 꼭 감기, 코로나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체열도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저는 이제 치료 목표는 위장 관련해 가지고 자꾸 문제가 생겨서 그게 체하면서 자꾸 열이 오르락 내린다 이렇게 보는 거고, 이 아이의 근본 치료는 저는 위장 관계를 좀 치료하면 열이 오르내리고 하는 게 수그러들 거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조금 신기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도 볼 수도 있겠다는 정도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예, 구미수한의원 제강우 원장이었습니다.